안녕하세요. 민큐비 민서입니다. 오늘은 저번 실험 영상에 공지했던 대로 클리어 슬라임에 뭐뭐뭐 넣기였는데요. 네, 제 옆에 있는 친구님이 끝자리는 루이다 라고 하셨어요. 그런데 그것은 밀가루였습니다. 네, 진짜로 밀가루를 넣을 거예요. 밀가루. 곰표 밀가루예요. 곰표 밀가루. 클리어 느낌 보고 가시죠. 클리어 느낌은 여전히 좋습니다. 네. 여전히 제가 녹았었잖아요. 리노가루 넣었을 때 녹았었는데 리뉴도 넣고 소다도 넣으니까 이렇게 됐어요. 네, 곰표 밀가루를 조절을 가면서 넣어줄까요? 그냥 투하할게요. 투하!
진짜 궁금하다. 뭐가 될지?
뭐가 될지 정말 궁금합니다.
정말 궁금해. 뭔가 희미한 노란색?
더 넣을게요. 많이 넣어야죠. 여러분 진짜 먹는 거 가지고 이렇게 장난치지 마세요.
저도 그 말했어요. 그 말을 했는데 먹는 거 가지고 이렇게 장난치면
엄마한테 깎이에요. 네. 저는 영상을 찍기 위해서 이렇게 했습니다. 느낌이 마이쮸 느낌이에요. 마이쮸 느낌. 마이쮸 녹여서 만지는 느낌. 마이쮸 액계화. 마이쮸 액계화.
여러분 마이쮸가 녹나요?
다음에는 마이쮸.
녹는다 안 녹는다 댓글?
근데 있잖아요, 여러분. 엘머스가 된 것 같아요. 다음 실험은 무엇일까요? 클리어 슬라임에 무엇 넣기입니다. 땡땡 넣기. 슬라임에서 밀가루 냄새가 나요. 근데 결론은 밀가루를 많이 넣어야 엘머스가 된다. 하지만 녹으면 당분 때문에 녹는다. 많이 넣으면. 녹을 때에는 리뉴나 소다를 넣으면 되십니다. 소다가 없으면 리뉴, 리뉴가 없으면 소다. 아니면 그 둘 다 없으면 액티. 여러분 이제는 안녕!